남들을 기쁘게 하기 위한 노력은 높게 평가받아 왔습니다. 반대로 자기 자신의 욕망에 대해서는 무지한 인간이 되어버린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셰익스피어의 작품 햄릿에 등장하는 아주 유명한 대사죠. 혹시 햄릿 증후군이라는 말도 아시나요? 이 말은 햄릿이 뭔가를 결정하지 못하고 갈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데서 착안한 말인데, 요즘 말로 선택장애, 결정장애쯤 되는 의미일 겁니다. 여러 가지 선택의 갈림길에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뒤로 미루거나 타인에게 결정을 맡겨버리는 선택장애 상황을 일컫는 말이에요. 햄릿 증후군의 원인은 아주 다양합니다. 개인적인 성향, 성장 배경, 정보 홍수, 자아 정체성 상실, 이런 것들이 햄릿 증후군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혀집니다. 쉽게 말하면 어린 시절부터 남들이 선택해준 것을 그대로 따라왔거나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남이 원하는 것에 맞추는 데 익숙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성인이 돼서도 잘 결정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스스로 생각하거나 결정을 해본 경험 자체가 적은 것입니다. 진정한 자신의 욕구가 무엇인지를 들여다본 경험이 너무 없는 유형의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선택장애를 많이 겪습니다. 요즘은 강의에서나 유튜브 댓글 이런 걸 보면 자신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결정조차 남에게 선택해달라고 의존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계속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필요한 지식을 얻기 위해 스승의 조언을 구하는 것과 대신 선택을 해달라고 하는 것은 천지 차이라는 것을 반드시 아시면 좋겠어요. 반면에 인생의 목표가 분명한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고 갖고 싶고 원하는 것을 스스로 결정합니다. 자기 목표를 분명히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까지 더 빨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성인이 된 이후보다 어린아이였을 때 자신의 욕구를 더 잘 압니다. 언제 배가 고픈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무엇이 불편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적극적으로 어필하죠. 심지어 말도 못하는 아기들도 울거나 떼를 쓰면서 적극적으로 자기 의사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 원하는 욕구에 밝았던 이런 아이도 나이를 먹으면서 점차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어른들의 부정적인 말을 듣고 학습하면서 변화가 되죠. 그게 쉽게 되는 줄 아냐. 네가 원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정신 차리고 할 일이나 해. 이런 식의 만류나 한계가 섞인 암시를 시시때때로 듣게 되는 거죠. 이런 환경에서 성장하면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들이 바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남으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생각과 행동을 더 많이 합니다. 게다가 뭐든지 간절히 바라고 열심히 노력하면 이룰 수 있다고 믿는 어른들은 이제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순진하다는 평가를 받게 되는 세상이죠. 원치 않는 것이라 하더라도 남들을 기쁘게 하기 위한 노력은 높게 평가받아 왔습니다. 반대로 자기 자신의 욕망에 대해서는 무지한 인간이 되어버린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억눌려 있는 자신의 욕구를 알아차리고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해결법은 이런 겁니다. 모든 선택의 상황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바라고 원하는 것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선택이 어려운 이유는 그 선택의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사소한 선택의 순간에도 진심을 다해서 스스로 원하는 것을 선택해 보십시오. 나 자신을 존귀하게 대하고 나를 위해 최고의 선택을 해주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남을 배려한답시고 하는 말들 중에 아무거나 괜찮아, 난 뭐든 상관없어, 이것이나 저것이나 다 똑같아, 이런 말들이 있죠. 이런 말부터 뇌에서 완전히 지워내십시오. 아무리 사소하고 하찮은 결정이 되더라도 조금이라도 더 원하는 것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런 선택이 모여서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부정함 속에서 스스로 원하는 것을 택하는 그런 훈련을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그들의 머릿속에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뭘 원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절대 여러분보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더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잣대로 살아갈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바를 제대로 인식하면서 행동하는 습관을 지금부터라도 계속 탄탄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버킷리스트 작성이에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들, 갖고 싶은 것들, 되고 싶은 것들을 적은 버킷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최소 10개, 30개 정도를 노트에 한번 써보십시오. 그리고 단순히 적기만 하지 마시고 적은 것들을 입으로 소리내서 읽기도 하고 마음껏 상상하면서 이미 이룬 느낌들을 떠올려 보기도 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과정만으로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고 이루고자 하는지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것을 잊지 마시고 자주 펼쳐볼 수 있는 곳에 두십시오. 일부러 노트를 펼치거나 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분명히 떠올리고 말할 수 있을 때까지 버킷리스트를 자주 확인해서 보는 겁니다. 결정장애, 선택장애라고 자신을 비하하는 발언하면서 사소한 결정도 쉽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만약 본인이 그런 부류에 속한다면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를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들이 습관화돼서 스스로 원하는 것을 택하는데 좀 더 익숙한 사람이 되고 나면 여러분은 더 큰 결정들을 손쉽게 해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실 거예요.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명확히 떠올릴 수 있는 상태로 만드셔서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